정시 파이터? 아, 이제 수능이라서 자꾸 막 물어보시는데요. 나 유튜브로 먹고 살 거야, 유튜브로. 왜, 왜 자꾸 대학을 가래? 영상 한 일주일 정도 안 올리면요, 영상 얘 왜 안 올리냐 하면서 막 사람들이 욕한단 말이에요. 근데 또 올리면요, 얘, 얘 고삼인데 공부 안 하고 영상 올리나 하면서 또 욕해요. 와, 어디에 스탠스를 맞춰야 하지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 졸업을 하고 싶죠. 그럼 이제 뭔가 좀 개쩌는 컨텐츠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. 지금 뭐 할라 하면은 학교 갔다 와서 졸리고 막 그게 제일 문제야. 지금 내가 학교 때문에 제일 문제가 생활 패턴이 개 박살나요. 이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. 일찍 일어났어. 하교를 했어. 졸려. 자. 깨. 그러면은 밤 한 아홉 시, 열 시야. 또 이제 음, 편집이나 할까 하고 편집을 해요. 그러면 이제 새벽까지 편집하다가 어, 좀 놀다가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잠이 와. 근데 난 두 시간 뒤에 등교 준비를 해야 되네? 아, 이 미치는 거예요, 사람이. <laughs> 네, 그래서 요즘에는 <laughs> 조퇴도 간간이도 아니지. 자주 하고. <laughs> 나 원래 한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결석 막 조퇴 그런 거, 어? 조퇴 지읒자도 안 해본 사람이었는데, 아, 선생님이 잘해주냐고요? 안 돼, 잘해주세요. 되게 좋은 선생님을 만났어. 대충 유튜브 해야 돼서 바쁘다 하니까 이제 내가 선생님한테 딱 그, 그래도 내가 계속 막 잠만 자는데 선생님이 걱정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그래도 잘 살고 있다 정도는 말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갖고 상담 주간이 있어요. 사- 상담 주간이 있는데 딱 내 차례가 왔어. 이제 딱 당당하게 교무실 들어가서 이제 저는 공부 안 하겠다 시전했죠. 나 유튜버인데, 아, 이건, 아, 이건 아니고, 아, 선생님 제가 그 유튜브를 하는데요. 그 제가 그걸로 밥 벌어먹고 살고 싶어서 학업에는 신경을 못 쓸 것 같다. 이렇게 말을 했죠. 그럼 이제 선생님은 궁금할 거 아니야, 채널 이름이. 난 죽어도 못 말하지. <laughs> 어떻게 말해? <laughs> 그래갖고 그냥, 아, 그냥, 그냥 대충, 대충 한 이십만 좀 넘는다. 그래갖고 선생님이 오 하면 이제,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아, 역시 요즘 엠지 세대들은 <laughs> 다르다, 다르구나. 어떻게 벌써부터 유튜브로 밥을 벌어먹고 살지 막 이러시는 <laughs> 자유롭게 멋진 삶을 사는구나. 엠지 세대답다 소리 듣고 왔습니다. 선생님 나이 많냐고요? 젊은 선생님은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고 막 너무 할머니는 아니고. 나 유튜브 한다라고 말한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담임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한테 얘기를 하신 것 같아. 이 학년 때 수업 들었던, 지금도 수업 듣는 쌤이 있는데, 쌤이 이제 하는 <laughs> 일은 잘 되고 있니? 하교하면서 계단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얘- 얘야 그 하는 일은 잘 되니 그래갖고 아 내가 아 이게 어떻게 대답해도 뭔가 좀 그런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 그 과분할 정도로 이렇게 말하니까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말투 뭔데? 아니 그 당시에는 그 단어 그 과분이라는 그 단어 말고는 생각이 안 났어요. 어, 뭐, 뭔가 어 그래요. 네, 내일 어차피 한글날이잖아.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세종대왕님이 좀 언어를 좀 많이 만드시지. 한 언어 열 개 정도 만들었으면은 무슨 날 무슨 날 하면서 많이 쉴 수 있었을 텐데. 좀- 좀만 좀만 많이 만 왜 한글만 만들었을까? 아 차라리 자음의 날 모음의 날 하면 안 되나? 아니, 얼마나 훌륭해요 한글.